얼마 전 서귀포시 모 농협 조합장이 축구장 세 배 면적에 달하는 산림을 훼손해 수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죠. 그런데 이 조합장, 식당을 운영하며 이십 년 넘게 공유지를 불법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도 드러났습니다. 행정당국도 이십 년 넘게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. 현장K 문준영 기자입니다.
서귀포시 모 농협 조합장 가족이 운영하는 식당입니다. 문을 연 지 삼십 년 가까이 된 곳입니다. 그런데 이곳 식당 주차장 부지 일부 칠백육십여 제곱미터는 확인해보니 개인 땅이 아닌 도유지였습니다. 그 위로 건물도 지어놨습니다. 불법 건축물입니다. 과거 행정의 공유지 허가대장을 살펴봤습니다. 조합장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임대료를 낸 것으로 확인됩니다. 그 후로 무단으로 사용했습니다. 공유지인 걸 알면서도 불법으로 훼손하고 이십 년 넘게 사유지처럼 사용한 겁니다. 옆으로 들어가자 또 다른 주차장이 눈에 들어옵니다. 이천십오 년 조합장이 사들인 땅입니다. 식당 옆에도 이렇게 큰 주차장이 조성돼 있는데 이곳의 지목은 임야입니다. 산지관리법 위반입니다. 임야 면적은 천이백여 제곱미터. 과거 위성사진을 보니 초록색 산림이 확인됩니다. 허가 없이 산림을 훼손해 주차장으로 만든 겁니다. 최근 삼 년 동안 남원읍이 사용한 업무 추진비를 살펴봤더니 해마다 여러 직원이 이 식당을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남원읍은 또 해마다 공유지 실태도 전수 점검하고 있는데 이십 년 넘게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.
공유지를 이렇게 수십 년간 주차장 용도로 이렇게 무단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실을 행정기관에서 인지하지 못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고요. 그 알면서도 묵인해 준 게 아닌가 합리적 의심을.
남원읍은 공유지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면서 특혜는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.
저희 관내 한 육백칠십여 필지가 되는데 한 사람이 두 달 동안 기한 내 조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. 앞으로는 공유지에 대한 관리를 좀 철저히 해나가겠습니다.
남원읍은 취재가 시작되자 해당 조합장을 공유재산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오 년치 변상금을 부과하고 원상회복과 불법 건축물 철거 명령까지 올해 안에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서귀포시 산지경영팀은 조합장이 훼손한 임야에 대해 현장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조합장과 그의 아들은 축구장 세 배 면적인 임야 이만여 제곱미터를 훼손한 혐의로 이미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또 초지 만 사천여 제곱미터를 훼손해 서귀포시로부터 고발도 당했습니다. 조합장은 취재가 시작되자 잘못을 모두 인정하고 훼손된 토지를 원상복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문준영입니다.